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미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를 할 건데요. 지금 루루가 다른 영상을 찍고 있어서 루루랑은 같이 못할 것 같네요. 근데 루루 말도 할 거예요. 그죠?
네.
저는 스폰지밥을 하겠습니다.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.
스폰지밥이요?
네. 스폰지밥.
아, 아, 그 스폰지밥.
스폰지밥.
난 지금 도티님을 색칠하고 있어요, 여러분들.
밥. 밥을 색칠할 겁니다. 밥.
응.
도티는 없이. 자, 이게 오나나 캐릭터.
어!
어, 이 빨간색 선에 닿으면 안 될 듯.
언니, 언니.
싫어잉? 도티님 얼굴을 지금 아주 이상하게 색칠한.
아니, 내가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. 실수로 한 거라고.
됐다. 근데 어디로 가야 되죠? 어, 어, 아. 됐네. 자, 체크포인트. 아주 좋아요. 된 건가?
됐겠죠?
아!
응.
방금 소리 싫어잉? 으!
응.
아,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좀 점프맵 초보자기 때문에. 어, 다 밟고 지나가. <laughs>
음.
크흠, 좀 답답하실 분들도 있어요. 아, 아, 잘 가고 있었는데.
싫어잉? 뭐 하시는 거임?
아, 뭐임! 짜증남!
어!
이걸 안 죽는다고?
누구한테 말하는 거임?
그냥 말한 거임.
난 지금 고양이를, 난 지금 고양이를 색칠하고 있음.
안 떨어지나? 야, 그 별이다리 색칠하는 거 아님?
아님.
어!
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
실화임? 방금 전에? 왜 떨어질 뻔함. 에, 아! 다 왔는데.
별이다리가 아님.
다 왔는데 떨어짐.
음.
아! 근데 떨어질 때, 내 좀 이상하게 떨어지는데? 두둔, 둔, 두둔. 미미는 잘 통과할 수 있겠지? 어, 어, 어! 떨어질 것 같아. 저 뒤에, 어, 됐다.
음.
오, 꽤 잘 됐음. 아, 여긴 솔직히 좀, 그런데? 어. 아! 아!
음.
싫어요?
아, 솔직히 여기 좀 어려웠다. 인정?
나는 그림을 세 개 그릴 거야.
싫어. 쟤보단 낫다. 바로 떨어지는 쟤보단 낫다.
마지막 샌드박스. 도도한 친구들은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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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떨어졌어. 가! 그렇지. 아, 여러분들 신중해야 됩니다. 헛! 호젓! 어, 떨어졌고. 어, 어머나, 어머니. 그냥 신중하게, 신중하게, 이렇게 신중하게.
응?
후.
뭐임?
아! 아, 솔직히 좀 어려웠다.
뭐임? 뭐 하는 거임?
아니, 저기요. 아니, 이게 그냥 안 간다고?
응?
뭐임? 실화임? 이게 그냥 안 가진다고? 어, 갈 것 같다. 갈 것 같다! 예.
킹, 킹,
이거, 얘 밟으면 안 되지 않나? 얘 누구지?
응?
얘 뭐지? 이거 해파리. 해파리 밟으면 안 되잖아.
해파리?
해파리로 점프맵을 한다고? 말이 안 되는데? 원래 죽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어, 아주 쉽게 통과. 솔직히 해파리는 좀 쉬웠다. 아! 이건 솔직히 너무 안 돼? 저기, 음, 크흠. 어, 잘, 아! 아, 짜증나. 좀 어렵다.
응.
아, 바로 떨어진 거 싫어해. 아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좀 못하는 점. 모두들 잘 아시죠? 잘 아시죠? 제가 좀 못하는 거. 제가 참 못하죠? <laughs> 아, 제가 깨도, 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. 여러분들 깼습니다. 예! 저희 스폰지밥 입에 들어가는 거 아니면 여기 굴러 떨어지는 거임, 백 퍼센트.
예. 빰빰빠마빠빠라 빠빠라 빠빠빠빠마마마마마.
이야! 어? 뭐지? 된 건가? 깬 건가요?
된 건가? 깬 건가요?
왜 저래? 깬 거죠?
그렇겠죠?
여긴 또 어디임? <laughs> 실화임?
모르겠.
여기 뭐삼? 대체 여긴 어디? 여러분들? 여기 어딘지 아시는 분?
어, 내려가면 되는 건가? 오, 빨라, 빨라. 그냥 가는 거 싫어해. 뭐야, 이거. 응? 노래 모임?
응? 노래 뭐임?
노래 싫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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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, 하하.
응?
이거 아무것도, 아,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다. 하지만, 아니었다.
응? 뭐 하는 거임?
나도 모르는데, 여기로 왔어. 어, 사람들이 좀 보이네. 아, 저거 타고 가는 거임? 아, 나, 나도, 나도.
응?
여러분들.
싫어임?
나도 탈래요, 여러분들. 아!
싫어임?
아, 나도 왜 두고 가.
싫어임?
저기요. 저기요, 야! 야! 너 혼자 가기냐? 아, 참 짜증나네. 저 굴러 떨어지는 것 좀 봐. 잠깐만. 예.
미미 씨는 목소리가 어떻게 그렇게 나와요?
어! 아!
네, 미미 씨 목소리가 어떻게 그렇게 나와요?
어, 어. 왜요? 이렇게 나오면 안 되나요?
아니요, 너무 궁금해요.
어, 스폰지밥 모임? 아, 이거 빨빨빨빨빨. 난 이거 못한다고요, 저기요.
누구지?
다른 사람 거를 타는 수밖에.
누구임?
아, 네. <laughs> 이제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미미티비랑 어, 플러스티비랑 루루티비, 아로티비 다 눌러주세요. 저랑 연관된 사람들 다. 예, 다음 영상에서 뵈죠. 안녕.